에이씨. 쥐새끼는 분명히 있는데 안 올라갔네. 그러면 그냥 먹이를 바꿔보겠습니다. 으, 뭐 먹이를 뭐 없다. 감자로 먹이를 감자를 하나 올려놓고. 왜 안 들어갔지? 올라가기 힘든가? 아닌데. 아니구나. 더. 여기서 야, 이씨. 좋았어. 어, 여기다가 더 놓고. 쥐가 나보다 머리가 좋다는 거야 지금? 이씨, 짜증나네. 이 새끼들이 이게. 나왔어. 고기를 좀 더 넣고. 아씨, 안 들어갈 이유가 없는데. 예. 하나 딱 올려. 짜증나네. 쥐가 나보다 머리가 좋다는 거야 지금? 씨, 갑자기 짜증날라 그러네. 씨. 어, 아무튼 안 걸렸어요. 오늘 밤엔 안 잡혔고, 저 오늘 다시 며칠 기다려 봐야 돼요. 애들도 없던 게 있으면은 지들도 경계를 할 거란 말이에요. 그죠? 어, 이, 원래 이, 이 물건이 여기 없었으니까. 그죠? 아, 맛있겠다. 그러니까 며칠 저기 앉아나, 이제 며칠 저기 이제 저기 있는 거구나라는 걸 걔들도 인식을 해야 긴장을 풀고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.
주십시오.
자, 오늘은 또 이따 저기 밤에는 이따 저 병아리 실러 가야 됩니다.